안 오고 여기 가죠. 여기 이렇게 막바로 올라가서 저기로 가면은 저 고시골 그걸 지나가 가지고 저 아래 영월 딱 마지막 거기까지
음,
단양 쪽에 내려다 보이는 그 산등성이 길로 가죠.
음,
이 큰 걸음은 아까
그래서 타 이리 와, 들어와.
이거는 정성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죠. 요 공포를 요 영권 문양으로 해가 했잖아요.
그러네. 예.
유학 고수창이의
고수, 창,
음, 음,
처다.
창해처,
근데 이분은 삼척 김씨다.
김치.
음.
집이.
오, 효자를 촥 써 넣어놨네.
아, 그거 진짜.
뭘 또 손뼉을 치셔서.
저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들 자자는 이게 딱 일자로 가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응,
예, 예,
예.
가운데. 응,
그런데 자, 내가 쓸게요.
예.
응,
요거 뭔 자인지 얘기를 한번 해봐요. 자, 요거.
응,
서자. 그거 안녕히 계세요.
예.
응.
요 저기
네.
여기서 사진 하나 찍, 이거 하나 찍어.
여기 와, 여기. 이렇게 돈 물이 좀 써요. 물이.
이게 지, 다 비켜. 응, 여기 따라와.
길을 내줘.
응. 자, 여기.
이제 평민을 글을 배운 사람이라고 이제 이게 약간 높여줘.
예.
아.
그걸 이제 학생이라 그래.
그 보고 쓸 때도 학생.
처사 이렇게 나와요. 묘비명 보면은 동네 사람들 묘비명 뭐 처사 뭐 삼척 김공 뭐 어쩌고저쩌고 이래.
응, 응,
여기는 효자 학생 김공.
음.
효자하고 효자의 이제 평민이었는데 성은 김씨요, 이름은 병식이다.
방식
응.
예? 지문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정려문이 있으니까 이 주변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향나무가 있으면 반경 5리 이내는
음. 음.
예, 아무래도
농사가 안 된다 그랬죠. 예, 결실을 보면은 특성이 있다.
네.
그래서 왜 심어놨느냐? 요거 때문에 주변을 정화하기 위해서.
다.
도부사 정원화 청덕 선정비예요. 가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글자를 손가락 이렇게 새긴 대로 이렇게 한번 해봐요.
이게.
불망비 영원토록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느티나무 아래.
요새 핸드폰 너무.
운전하는 사람이 실수로 악셀을 밟아버려요. 브레이크 밟는다는 거야. 옛날에는 다 이게 저쪽에 토교에 있던 그 저 정려문 정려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기 그게 비가 저 문.